안산 신한은행이 강영숙의 활약에 힘입어 부천 신세계를 91대 70으로 꺾고 단독 선두 자리를 지켰습니다. 신한은행의 강영숙은 이날 경기에서 31분간 코트를 누비며 26득점, 리바운드 7개를 잡아내며 골밑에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김단비도 16득점을 거들고 공격에 힘을 보탰습니다. 신한은행은 2쿼터부터 하은주를 투입하여 스코어를 벌려갔습니다. 이후 3쿼터 들어 선수들의 고른 득점으로 점수차를 20점으로 벌린 신한은행은 4쿼터 중반 사실상 승부를 결정지었습니다.
네, 오늘은 개막전보다 더 집중해서 경기에 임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다음에 전 게임에 저희가 너무 어이없게 졌기 때문에 오늘 선수들 모두가 다 마음가짐을 제대로 먹고 나왔던 것 같아요.
오늘 경기를 승리로 장식한 신한은행은 올 시즌 7승 2패를 기록하며 단독 선두 자리를 굳게 지켰습니다. 온STN 스포츠 박수민입니다.